12월쯤에 서울에서 이 광고를 보신 적 있나요? 이 광고를 보시면서 예수님의 실제 탄생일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을 겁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고, 우리는 또한 예수의 탄생이 기원전과 서기를 구분하는 역사적 사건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실제로 언제 태어나셨나요? 예수가 영년 12월 25일에 태어났다고 쉽게 추측할 수 있지만 역사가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이 추정에는 한 가지 명확한 문제가 있는 것은 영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BC 1년이나 AD 1년에 태어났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정답이 더 복잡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탄생일이 직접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본문에 언급된 연대별 세부사항의 검토를 통해 탄생 연도를 찾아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는 예수가 헤롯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태어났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헤롯이 어느 해에 죽었는지에 대한 강력한 합의는 없지만 많은 학자들은 BC 4년에 세상을 떠났을 것이라는 데 동의하며 일부 학자들은 BC 1년이었을 거라고 주장합니다. 게다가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와 함께 베들레헴에서 도망친 후에 헤롯은 그 주변에 있는 2살 이하의 소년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는 예수가 헤롯이 죽기 전에 2살 정도의 나이가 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BC 6년에서 4년 사이에 태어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사역했을 때 예수님이 30살쯤이었고 이때에 세례 요한이 티베리우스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에 사역을 시작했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역사 기록에 따르면 티베리우스는 AD 14년에 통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이 AD 28년이나 29년에 사역하기 시작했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BC 4년에 태어나 AD 28년에 활동을 시작했을 경우 그의 나이는 최소 31살이었을 것이고, 그가 BC 6년에 태어나 AD 29년에 활동을 시작했다면 그는 최대 34살이었을 것입니다. 이 나이 추정치는 예수님의 나이를 30살쯤이라고 묘사하는 것과 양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탄생일은 12월 25일이었을까요? 이 날짜의 전통은 수세기 지나 기독교인들이 예수 탄생을 기념하기로 합의한 것이며 정확한 탄생일에 대한 기록이 현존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지만 성경과 역사적인 세부사항들이 예수님의 대략적인 출생 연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대략 BC 6년에서 4년 사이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모든 역사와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